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존경하는 민주당 당원 동지 여러분, 먼저 오늘은 채상병 순직 일주기입니다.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고인의 억울함이 없도록 책임 소재를 명명백백히 밝혀야 할 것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더불어민주당 최고위원 선거에 출마한 유일한 청년 후보 여기까지 올 수 있었습니다. 오늘 저는 진심을 담아 한준호 의원님을 지지하고자 합니다. 한준호 의원님은 항상 당의 발전과 국민의 행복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며 헌신해오신 분입니다. 리더십과 정책적 비전, 특히 언론개혁의 선봉장으로 우리 당이 앞으로 나가야 할 방향을 명확히 보여주고 계십니다. 한준호 의원님은 어려운 환경 속에서 주유소, 공사판, 커피숍, 여행사 가이드, 씨에프 단역, 과외 등 각종 아르바이트를 하며 학업을 마쳤고 엠비씨 아나운서, 애널리스트, 프로그래머, 교수, 청와대 행정관, 스타트업 대표 등을 지냈습니다. 다양한 경험과 전문성을 바탕으로 민-, 어, 더불어민주당이 더욱 혁신적이고 진보적인 방향으로 나아가도록 이끌어 주실 분입니다. 또한 청년들의 목소리를 경청하고 우리 청년들이 가진 잠재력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데 앞장서 왔습니다. 이러한 점에서 저는 한준호 의원님과 함께 더 나은 대한민국을 만들어 나갈 수 있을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제가 이번 선거에 출마한 이유는 청년의 목소리를 당에 반영하고 젊은 세대가 직면한 저출생, 일자리, 주거, 정치 참여 등 여러 과제를 해결하는 데 기여하고자 함이었습니다. 한준호 의원님은 이러한 저의 비전과 뜻을 깊이 이해하고 공감해 주셨습니다. 따라서 저는 이번 선거에서 한준호 후보님을 지지하며 더불어민주당이 더욱 단합하고 승리하는 정당으로 거듭나기를 희망합니다. 존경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민주당의 오십삼만 청년 당원 여러분, 우리의 선택이 미래를 결정할 때입니다. 박진환과 함께, 한준호와 함께 민주당이 국민의 신뢰를 받는 정당, 승리하는 정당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힘을 모아주십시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